바람 조금만 불어도 막 춥다. 바람 살짝 불기 시작한다 지금.
근데 뭐
견과류
오늘 늦나?
넣어 먹는 사람도 있더라고. 좀 맛있게 몰라. 안녕하십니까, 먹브라더스 삼형제 중 첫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둘째입니다.
막내 셋째입니다.
네, 오늘은 동지를 맞이해서 팥죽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도 동생들과 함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오늘 뭐 팥죽도 팥죽이지만 뭐 하우스 친다고.
아, 오늘 모두 욕 봤다. 응.
해피하우스.
<laughs>
<laughs> 오늘 낮에부터 아침부터 샀나?
한 3시간 걸렸지 비닐하우스 치는데.
3시간?
응.
맞나?
그렇지. 3시간도
전문가 오늘 초빙했잖아 우리가.
뒷마무리 우리가 했잖아. 전문가 하는 건 한 30분 걸렸고,
전문가 아 맞네. 아 준비 기간하고
이게 뭐
마무리는 우리가 해줘야지 이제.
시간하고 해.
폴대하고 이런 걸 새거 해가지고 하면 좀 쉬울 건데 우리가 있던 재료 가지고 한다 보니까
있는 거 재활용 잘했지. 있는 거.
그 하여튼 그 뭐 요거 뭐 우리 오늘 비닐하우스 요 초빙 우리 전문가분 그 고령에 사시는 그 고령 성산에 사시는 저 성한모 씨.
응.
<laughs> 성한모 씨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다 이
<laughs>
밖에 얘기해달라 그러더나 그나.
친구야.
아.
얘기해라 하대요. 꼭 홍보해달라 하대요.
수고하셨습니다.
성한모 친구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 철갈 때도 또.
다음에 딱 <laughs> 아침
<laughs> 철갈 때도.
뭐 그나저나 뭐 올겨울은 이제 그나마 따뜻하게 보내겠다.
응. 아, 덥다 이제.
뭐 요랄 때 덥대.
옷 좀 벗어라 또 마.
어?
너 옷 벗어.
벗긴 좀 그렇고 <laughs> 벗을 온도는 아니고.
<laughs> 더 못 벗어야지.
어?
한번 먹어보자 그러면. 자, 한 개씩 가져가고. 보자. 좀 이게 아직 뜨거워가지고 위에 좀 걷어 가야 될 거야.
이게 동짓날이 1년 중에 음의 기운이 제일 강한 날 아이가?
자,
음의 기운이 강한 나이라고?
음의 기운이 제일 강한 날이지.
기호보다 이제 낮이 밤의 길이가 제일 기니까.
밤이 잘 긴 날 아이가?
그러니까 이제 해가 제일 짧으니까 오늘 하루가 음의 기운이 제일 강한 날이야. 그래서 이제 양을 보충한다고 이제 붉은색 팥을 사용해서 팥죽을 먹는다. 그래.
되게 있더라.
그 뭐 또 옛날에는 이게 동지가 되면은 이제 오늘부터 딱 시작해가지고 해가 이제 점점 이제 길어지잖아. 그러면 이게 태양의 기운을 받는다 해가지고 이걸 옛날부터 이걸 작은 설날이라고도 많이 여겼다 그러대.
뭐 공부 많이 했네 다들.
그렇게 블로그에 나와 있지.
아이고야. <laughs>
<laughs>
아니 뭐 저 동지 팥죽 이제 안 그래도 팥죽을 하긴 해야 되는데 팥죽 준비하다 보니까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이거 그래.
아, 또 팥죽 이렇게 끓여 먹기 처음이다.
귀신 쫓는 거 아이가? 이거 보통 집에 구석구석 뿌리는 거 아이가?
그래.
이거 오늘 다 뿌려줘야 되나?
그렇지 뭐.
하우스.
원래 한 해 그래도 뭐 우리 애꾼을 이거 팥죽으로 날려보내고 뭐.
우리 저 하우스 애꾼.
하우스 애꾼이가? <laughs>
귀신, 잔병, 액기 다 물리칠 수 있도록.
오케이.
아, 이거는 없겠네 이제 애꾼은.
자, 짠 한번 하자. 자, 자, 자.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예.
맛 안 봐.
야, 고소하네. 고소하네.
음.
여기다 뭐 설탕 넣으면 그러지.
설탕도 너무 했지. 우리 어릴 때는 설탕 많이 넣어보지.
설탕 넣어볼까? 설탕 있나?
맛 안 보고 좀 더 설탕 먹어봐.
바빴잖아.
<laughs> 딴 거 좋아하네.
<laughs>
조징 조징.
아니 그 밖에 시장 같은 데 가면 달콤하게 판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넣으면 더 맛있는가?
나도 잘 맛을 안 보려고.
첫 그릇은 그냥 무 보고, 두 번째는 설탕 내가 먹어보지 뭐.
스댕 그렇게 잘 식네. 달다. 맛있다. 맛있는데.
맛있나? 다른 확실하게. 넣어보자.
아, 또 봐. 맛보면 맛보면. 아니야.
넣어야 되네.
<laughs> 미안해. 그거 있잖아, 그거. 숲에 파는 그 아이스크림 그 뭐야.
비비, 비비,
BBQ.
아니, 단파 돼가지고 일단 비비비,
비비비, 비비.
아, 비비.
<laughs> 그만은.
아, BBQ. BBQ 통닭인데.
<laughs> 팥은 달아야 되네. 달아야 돼.
이것도 사람마다 그게 다 틀리더라.
그래?
취향에 따라 소금을 원하는 사람도 있고 설탕을 원하는 분도 계시고.
이 새알 무만 이제 한 살 더 먹는 그런 의미지. 응?
그렇지. 그러니까 이 세 알만큼 먹어야지.
30개?
너 몇 개 까먹는데?
아니, <laughs>
난 다 먹어간다 지금. 30개 먹으면 되니까 뭐.
아, 그래 그랬나?
몇 개 뭔데, 지금?
응?
몇 개 뭔데?
이제 한 5개 먹었다.
살린다. 야, 그, 카메라 보면 다 나온대, 몇 개 뭔지.
그래? 내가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laughs>
야.
팥죽 이런 거 좀 안 먹었잖아, 잘. 그러니까 나이만큼 먹으라고 그래 강요를 많이 했잖아.
아.
어릴 때 엄마가 해주면 요것만 딱 먹었다. 요것만 나 요것만. 이거 파전만 떠먹고
엄마 중에는 밥알이 많았다. 밥알.
새알도 엄마가 만들어가 했잖아. 이렇게 손으로 빚어가지고.
이제 견과류도 들어갔네.
여러 군데 뭐 뒤져보니까 견과류 요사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
나 견과류는 Patjuk 처음 먹은다.
아니 마지막에 잣도 뿌려 먹잖아.
안 먹는데?
잣도 많이 뿌리던데.
아, 잣.
나 먹고 싶으면 이제 시장 가면 팔거든. 한 그릇 이렇게 봉지 싸가 포장되어 오고.
맛있네.
그나저나 비닐하우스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아.
아.
응? 야, 이때까지 추운데 촬영 어떻게 했는가 싶네.
비 올 때 그 빗소리 싹 들어가면서.
비가 안 오면 좋겠다. 응.
막걸리 딱 먹으면 좋지. 그 혹시 막걸리 안 샀나?
오늘은 막걸리 안 맞잖아.
안 샀나?
막걸리 혹시나 싶어서 사왔어.
아, 그럼 막걸리하고 궁합이 맞는지 한번 보자.
안 샀나? 아, 맞나? 안 맞겠는데.
확인해 봐야지.
니는 맞겠나?
나도 애매한데 지금.
니는 맞겠다 해야지. 야, 니가 다
<laughs>
난안 맞춘다 하고 니는 맞겠다, 맞지 싶은다 해야지.
맞춰보자 그러면. <laughs>
아니, 있잖아. 내가 안 맞지 싶은다 하면, 아, 나는 맞겠는데, 한번 볼까? 이래 가야 되지.
그럼 이거 끊어가자 그냥. 다시 해봐라.
<laughs>
방송을 잘하네.
에이, 됐다.
<laughs>
이거 생타가 이가.
센터에 막 부산 그가.
부산
아니 부산 아직 있던데.
생탁 아이가.
맞다. 부산 협동 우리 있잖아.
부산 협동조합. 이게 왕중건 그 아나운서 있잖아. 그가 한다가 사라졌네. <laughs> 광고 끝났는가 보다. 원래 왕중건 그 아나운서가 이래 딱 이래가지고 있는 거거든.
아,
끝났네 광고.
앞전에 네가 부산 생탁을 한번 샀었거든. 근데 이거 다른 건 줄 알고 생탁 샀는데 그럼 똑같은 건가?
똑같네. 부산 생탁 맞다 이거.
케이스가 틀리던데.
이것도 이런 브랜드인데 뭐 이런 같이 쓸 수가 있나?
어쩐지 그 이름 똑같더라.
부산
이것도 유명한 거 아이가?
유명하지. 그것도 왕중건 그 아나운서가 했는 건데.
맛 한번 봐야 되겠네.
잘 안 맞히던데 맛이. 팥죽하고 <laughs> 막걸리하고.
나 잘 맞지 싶은데.
<laughs> 맞나?
<laughs> 딱이지 싶은데, 딱이지 싶어.
그래. 이게 방금 나 맛이 싶은데 한번 먹어볼까?
아이고, 오늘 너무 좋다.
팥죽하고 막걸리가 맞나 이게.
환경이 좋으면 얼굴에 미소가 막 띈다. 미소가 막 띄.
<laughs>
네, 한잔 하십니다. 네.
야, 이거 안정적인 맛이네. 맞네. 팥죽하고 맛이.
딱 맞다. 맞아. 딱 맞게 딱 맞네.
<laughs> 팥죽하고도 맛있다.
아, 이런 맛을 좋아하는구나.
새콤하다.
좀 새콤하면서, 너무 새콤하지도 않고,
밖에 안 네?
단맛이 좀 적긴 적은데 새콤하게 입이 깔끔하네 그것도.
이거 단가 어디 되는데, 단가.
단가 1,600원.
좀 있네.
아, 고가네 고가.
좀 있네.
아니, 고가는 아니고 중가.
<laughs> 아, 코까지. 맨날 철저서 하다가.
아니, 그래도 이제 막걸리 사는데 그래도,
아니, 그 영탁이보다 병은 비싸, 병 싸네. 그 영탁급이네.
영탁도 사봤는데 영탁이 안 보이더라.
지평도 그때 1,700원 했다, 이거?
지평 내 우리 집 앞에 1,900원. 우리 집 앞에 1,900원 하더라. 내가 어제 마트에 가서 있잖아, 막걸리를 구경 딱 하는데 7,000짜리가 있더라고.
아, 그래, 구형 같나?
아니, 그래도 막걸리 보는데 7,000짜리가
<laughs>
막걸리 한 병 7,000원.
있는데, 7,000원 하는데 좀 병도 커. 좀 예쁘게 잘 담겼더라고. 근데 이제 안 팔려서 그런지 이제 날짜가 다 돼가니까 50% 할인하더라고. 3,500원 하대.
그런 거 되게 유통기한이 막 1년씩 이래 안 주나?
아이, 생각 안, 생각 안 돼.
아, 생, 아, 생, 아. 그래, 생각 안 되지.
그래도 뭐,
병에 들었다고?
아, 병은 아니고 그냥 예쁜 좀 예쁘게 담겨져 있어. 그래, 3,500원에 살라고 그래도 와가지고 맛을 보려고 사오려고 그랬는데 딱 잡았거든.
어, 어.
잡고 딱 보는데 뭔가 한 게 둥둥 떠 있는 거야. 날파리가 한 마리가 있다.
뭐?
안 해. 야,
그러면 이게, 그러면 이 공정을 어떻게 하는가 싶기도 하고.
진짜? 그러면 집에 가, 일단 사가, 집에 가가지고 이제 사진 찍어가, 막걸리 한 박스 받으면 되지.
아, 이건 지금 불러가지고, 아, 벌레 있다면서, 이거 빼놓으라면서, 다른 사람들 사가면 좀 그러니까 빼놓으라 그랬다.
정나.
좋은 일 했네.
정직하네.
좋은 일 했네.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정직한지 모르겠다. 일단은 그, 뭐, 제조 과정상 이런 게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 시정을 해야 되잖아. 그런 걸 우리가 컴플레인을 걸어가지고 좀 시정하게끔 만들어야 되는 건가?
원칙은 그렇지.
그냥 고구마 뺐어. 빼라. 이거 있다면서 빼놔라면서 딴 사람도 모르고 사간다면서.
근데 업주가 뭐 이렇게 처리해야 된다. 우리가 아마 또 일 커진다. 벌써 일 커졌네. <clears throat> 상으로 안 나오니까 맞지? <laughs>
그 마트도 어디 마트인지는 이야기도 그렇고. <laughs>
목 막힌다 이거.
맛있다.
목이 팍 막히쁘네.
그래, 잘 어울린다.
딱 맞네.
새알이 목을 탁 막아쁘네.
아, 살도 그렇네.
아니, 초반에 동생하고 둘째하고 촬영만 했잖아. 그래도 이제 막걸리 올린다는 그런 것보다는 진짜 막걸리를 먹어야 되는 그 촬영 때만 막걸리를 많이 먹었는데, 또 영상을 다시 한번 돌려보니까 아, 저때도 막걸리 한잔 했으면 좋았겠다 하는 그런 느낌이 오대.
아, 그렇지.
괜찮네 그것도.
아, 이게 또 집에서 만든 막걸리하고 이런 조화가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이거 상업적으로 딱 만드는 그런 느낌. 잘 만들었네.
아이고.
그 댓글에 이쁜 돼지님이라고 거의 뭐 작가 수준의
어. 아, 나 그분.
아, 작가님이셨나, 저.
필력이 와,
여성분, 남자분이가.
여성분이겠지. 아, 여성분, 여성분.
이쁜이니까 이쁜 돼지니까 여성분 아니겠나?
아니, 앞전에 댓글에 뭐 버킷리스트 하면서 그 이야기도 나왔을 거다.
아니 매번 영상마다 글을 뭐 장문으로 그 우리 영상을 보고 느낀 점을 적어주시는데 글재주가 장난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 그, 뭐, 둘째 형 하면서 형 하면 말이야. 나 기억이 나.
아, 그래?
형 하길래, 나도 여성으로 생겼는데,
여성분이에요, 여성분.
이 형이라 할게는.
여성분, 여성분.
그 표현하는 느낌은
전화 왔더나? 전화 왔더나?
첫 번째 댓글 보면 안다.
안다고?
남편하고 같이 앉혀,
그래 맞다.
아, 맞네, 맞네, 맞네.
그 표현하는 그 느낌 보면은 여성분 적은 느낌 글 정말 잘 적으시대.
그냥 형이라 하는구나. 브라더스 있게 형이라 하구나.
우리 뭐 작가로 좀 초빙할 일이 없겠나?
작가 아이가 혹시 작가?
<laughs>
우리가 대본이 없으니까 <laughs> 대본 좀 써달라 그러면 안 돼?
아, 대본 있다고 우리가 외우겠나? 안 된다.
대본 쓰면 안 돼.
머리가 안 돼가 뭐 좀.
머리 안 돼, 안 돼. 못 외워.
대본 쓰면 말이 안 나와.
난 이제 도움이 필요할 때는 요청하겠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 요번에 나도 설탕 내보자.
아, 설탕 안 두고 못 먹겠는데? <laughs>
달콤한 게 더 좋네.
많이 먹는다. <laughs> 솔직히 많이 먹네.
야,
단 거 먹는다고 그렇게 욕하더만.
내낼 거 없어가지고, 없을까 싶어가지고.
아니, 단 거 좋았잖아. 그래. 뭐 설탕도 버무다 하니.
<laughs> 얼다 다들 그렇지 뭐.
요새는 설탕 안 퍼먹나?
<laughs> 그때 퍼먹나? 한 숟가락 한 번씩 퍼먹다. 그때 진짜 먹을 거 있나? 뭐 설탕 말고 단 건 없잖아. 사탕 같은 것도 귀했잖아. 사탕도 없고.
국자에 먹고.
아, 국자 뽑기. 국자 다 타, 이거 국자 다 창 먹어가지고.
지금도 국자 무시 해 먹거든.
국자가 모른대. 달고나.
아, 달고나. 달고나 무시 해 먹거든. 애들 좋아한다 해주면.
옛날에 팔자라 그랬나 우린?
어?
국자를 팔자라 그랬나? 팔자, 팔자, 팔자만 개지 싶은데.
대구에서는 국자겠지. 달고나 그거 국자겠다, 국자.
국자.
응, 국자겠다.
팔자말 신경 썼다.
팔자도 겠나?
응.
응.
하여튼 어릴 때는 팔자라 그랬거든. 왜 팔자겠지?
야, 그래, 그래. 그 저번 방송에 그 엄마 고무상 이랬는 그게 또 검증 받다면서.
응. 응.
응?
아, 나도
아니 몰랐어.
<laughs> 다 얘기 안 하나.
응.
희아가 물어봤대, 엄마한테. 엄마 저 고무장이 이랬나 그러니까 딱 2주간 잠깐 알바했는 것 같대.
응, 응, 응,
엄마 옆집 친구하고 같이 일 좀 바쁘다 해가지고 잠깐 가는 모양이더라.
응,
근데 그게 2주니까 뭐 듣지도 못했고, 그걸 희아가 어떻게, 잠깐 희아가 어떻게 아는지 그걸 궁금해하대, 엄마가.
응.
우리한테 얘기 안 했어.
응.
난 네가 말을 실수한 줄 알았어.
맞나?
응.
그래, 엄마도 물어보고 아이랑 한번 방송 편집할래 했나? <laughs>
<laughs> 벌써 영상 뭐 편집 다 됐는데 뭐 어쩔 수 없다.
아, 동치미.
이건 원래 엄마가 그 키운 그 무로 만드는 거.
제주서는 단다리라고 했는데 제주서.
아니, 장모님 하신 거.
<laughs> 무는 엄마.
<laughs>
깍두기는
우리 장모님.
무는 엄마가 만드는 거고, 생산자는 엄마고 제조자는 장모님.
그렇지. 사돈은 합작이네.
음.
아,
내용 있네.
근데 깍두기 맛있다.
깍두기 좀 달달한 게 정말 맛있네.
음, 음.
이제 한 잔 더 먹어도 그래도 아직까지 40 중후반이네.
음.
50은 안 넘어가네 다행히 아직까지.
내년 되면 한 살 벌잖아 우리가.
6월 달부터 시작한다 하대.
6월 달 되면 우리가 또 한 살 어려지니까 지금 나이하고 똑같지 뭐.
만으로 한단 말이가. 무슨 말이고?
이제 생일 기준 6월 달부터.
개편했어? 하긴 했나?
6월 달부터 이제 만 시행된단 말이가.
만이 아니고 내 생일 기준. 거의 만이지. 만이 만인데 내 생일 기준으로.
그럼 친구 간에도 나이가 다 틀리겠네.
다 틀리지.
별로 실효성이 없는 거던데.
괜찮을 싶은데. 근데 워낙 우리 한국 나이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좀 혼란은 좀 있겠지 뭐.
뭐라 청와대에서 보고 있다.
<laughs> 아, 좋은 제도 같습니다.
실효성 있고 그걸
생각해보니까.
<laughs> 다 보고 있대.
생각 좀 짧았네.
나는 좋은 것 같다 했다.
그럼 친구 간에도 나이가 막 다 다르네.
<laughs>
친구 간에 나이 다르네.
그렇지 뭐.
그래 되면 나이 묻지 마라 하겠다. 그냥 귀찮아서 맞지?
그럼 띠로 가야 되나?
응?
응, 띠로 얘기해야 되나?
그러다 시행해보고 뭐 잘 이어질지는 그때 봐야지.
아, 근데 하나는 이게 중심이 기준이 딱 있어야 돼. 기준이 없어 보니까 누구는 어떤 나이 어떤 나이 이리 그러니까 정해 뭐 법으로 뭐 정한다는 그런 취지는 좋은 것 같아.
지금 보면은 뛰기 전에 뛰. 니 못 뛰고 하자.
그렇지.
빠른 머리, 빠른 머리,
빠른 카면 머리 아파진다. 빠른 카면. <laughs>
빠른 안 괜찮아 근데 뛰가 중요하지.
응?
니 빠른 아이가?
빠른이요.
나는 조금 반역해야 되나?
오늘 그 하우스 쳐준 친구가 내보다 생일 이틀 빠르거든.
이틀 빠르다고.
내가 먼저 희한하간다. 희한하면 뭐가 좋은지 아나? 술 사주거든.
<laughs>
<laughs> 야, 술 사주고 하면 사준다. 이틀 빠르다고 또 희한하면 좋아한다. <laughs> 내가 12월 14일, 야는 12월 12일.
아, 음력으로.
야, 살이 조금 목이 막히네. 막걸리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없었으면.
야, 정말 이제 원래 얼마 안 남았네.
진짜, 진짜 빠르다.
한 보름도 안 남았네. 방송 나갈 때쯤이면
방송할 때 동짓날 방송 올라가. 우리가 목요일날 올라가잖아. 또 맞게 동짓날이더라고.
동지가 22일이가 1일이가
며칠이고.
동지날 계속 바뀐다. 동지날은 양력으로 한다 그러대. 22일 아니면 22, 23, 셋 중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 그럼 한 10일 정도 남았겠네, 동지날 시제.
아이고. 근데 바람이 안 불겠네. 참 마음이 외롭네. 저는 빨리 먹고 막 가려고. <laughs> 수고가.
너무 뭐 따뜻한 곳에서 호사를 누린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거는 호사 아니다. 비닐하우스에서 뭐 호사고. <laughs>
조금 부족한 맛이 있어서.
이거는 호사를 할 수 없다.
우리 수요 그 영상 때문에 그 영상이 정말 어렵다.
아, 나
아, 수요. 다 신고.
수유.
이 비오면 물 안 돌겠지? 비 오면. 물 안 돌지?
아, 튼튼하게 잘했다. 뭐 물 조리 넣겠다.
바닥에서 물 도는 거 없지?
설마 비닐하우스까지 뭐 장화 신고 돌아올 일 있겠나?
솥뚜껑에 이렇게 팥죽 끓이는 건 내가 진짜 생각도 못 했는데. 보통 뭐 다른 데서 하는 방송도 보면 큰 찜통 같은 데 있잖아.
높으면 높고 그런 거야?
근데 하던데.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아. 대한민국 최초 아이가?
아니 뭐 있겠지. 소통이 뭐 많이 하더라.
뭐,
솥뚜껑에 팥죽 치바라 나오는가? 안 싶은데.
너무 쉽다.
새알 내 나이들 묻지 싶은데.
네 나이가 얼만데?
33? 32?
39살.
그 말 잘했는데 진짜 카메라 본대 사람들 TV로 몇 개 먹는지 몇 살인지 궁금해가지고 몇 개 먹는지 본대.
뭐 봐. 다 먹겠나?
항상 내 나이 다 먹겠다. 그러면 나이 80이면 80개 먹잖아.
그 기억이 우리 10대 때 열 몇 살, 열 때 11살, 2살, 3살 이때 이제 엄마가 조금이라도 먹이려고 그냥 먹으면 안 먹잖아. 나이만큼 먹어야 된다면서.
그럴 때는 그렇게 맛있진 않더라. 새알 먹는 맛으로 먹긴 먹는데,
더 물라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거 빨리 늙어불라. 금방 못 먹겠다.
뭐야, 그만 뭐야.
그 전부 다 잘 먹었지. 뭐 우리 팥죽을 해가 뭐 우리 애꾼을 다 몰아내고 뭐 원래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내년에는 뭐 더 우리 뭐 활기찬 모습으로
어.
오늘 하루가 기억 많이 남을 것 같다. 알찬 하루.
일 많이 나오는
좋다, 오늘 하우스도 오늘 좋은 날이네.
우리 집을 지었나 그래.
해피, 비닐하우스가 아닌 해피하우스. 좋네.
그래 마무리하자 그래. 네, 오늘도 동생들과 함께 팥죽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가족들과 함께 팥죽 한번 끓여 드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먹브라더스 삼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